그러니까 퍼터로 하듯이 피칭 웨지를 들고서 퍼터처럼 치는 거예요. 퍼터처럼. 그렇지, 그렇지. 지금 어때요? Top ball 깠죠?
살아있네.
Top ball 깠는데 들어가잖아. 자, 지금 top ball 깠어요. 지금처럼 치더라도 커다란 실수가 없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회원분 모시고 파3 숏게임장 왔습니다. 여기 동네에 있는 1인 1그린 숏게임장 왔는데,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이런 숏게임장 왔을 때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가, 이거 플러스 그 다음에 그 전부터 얘기했던 초보자들은 피칭으로 치는 게 좋으냐 샌드로 치는 게 좋으냐, 그거에 대한 어떤 차이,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그런 순서부터 시작해서 퍼팅, 그 다음에 20m 샷, 그런 것들 여러분들 그런 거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그럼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자, 일단 퍼팅 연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많이 나오는 우리 네 걸음 여기서 먼저 연습하는 거. 하나, 둘, 셋, 네 걸음. 여기에서 세야를 갖고 연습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 한 30cm 정도 앞에 있는 요 문을 통과를 해야 돼요. 아, 이렇게 통과하기 힘들죠. 자, 요 문을 통과하는 방법. 집중을 해서, 이게 지금 보면 생각보다 계속 오른쪽으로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좋은 곳을 치려고 해도 요 문을 통과를 못 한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이게 이 문 통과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지나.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
어려우니까 시키지. 쉬우면 안 시키지. 이거 계속 왼쪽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자꾸 왼쪽으로 치는 거야.
이거 오늘 안에 안 됩니다.
지금도 왼쪽이죠. 그러니까 프로들이 얼마나 연습하는지 알겠죠. 요거 넣기 이렇게 힘든데. 비슷해. 근데 이게 이 연습을 자주 해야 돼. 그래서 여기를 집중을 해야 돼.
Good shot! Good shot!
자, 이렇게. 어떻게 됐던지 간에 내가 요거 연습하면서 라이를 자꾸 보는 거예요. 지금 보면 라이가 이 라인은 살짝 휘잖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봐봐요. 앉아서 라이를 보면 살짝 그 뭐라 그래, 이게 훅 라이잖아요. 훅 라이, 그죠? 그러니까 내가 훅 라이니까 살짝 오른쪽을 보고 쳐야지, 이런 연습을 하는 거야, 이게.
그렇죠. 어우, 좋아. 방금 쳤던 걸 잘 기억해서. 좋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네 발이 제일 힘듭니다, 치기가. 없네요. 다시. 그래서 이 연습은 방금 우리 회원님이 말씀을 하셨지만 세 개 칠 때가 가장 부담스러워요. 두 개 하나도 안 들어가면 아예 그냥 말지 뭐 이러는데 세 번째가 가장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멘탈 연습도 되는 거예요. 멘탈 연습. 아, 아깝네요. 다시. 자, 이번에는 롱퍼팅 10발 정도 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이거는 개수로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오케이 작전. 들어가면 좋고 안 들어가면 말면, 안 들어가면 그냥 마는데 우리가 오케이를 받아야 돼. 그러면 내가 스윙을 어느 정도를 해야 오케이를 받을 수 있는지 그걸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건 세죠. 이건 무조건 셉니다. 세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내가 항상 어떻게 스윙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요 오른쪽 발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계속 보는 거죠. 이건 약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90, 100을 못 깨는 분들은 이런 것 때문에 못 깨는 거예요. 이것도 좀 약간 세죠. 오늘은 여기가 모래 작업을 해놔서 그린이 그거 하긴 한데 이런 거를 조심해야 돼요. 이 필드 가면 이게 쓰리빠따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 쓰리빠따에서 일단 맛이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요 정도가 지금 10발이에요. 요 정도가. 지금 이 그린이 느리기 때문에 딱 그 정도가 10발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라이가 그렇게 지금 정리 중이라 좋진 않은데 요렇게 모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케이를 받을 정도로 이렇게 모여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3퍼터를 그거 하기 쉽죠. 안 하기 쉽죠. 3퍼터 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좋죠. 롱퍼터를 요거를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두 가지만 일단 연습하세요. 4발과 10발. 이렇게 딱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배꼽이 나왔네. 그러지! 아우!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거 뭐 해봐요. 그러면 필드 가서 치면 무조건 샌드웨지밖에 안 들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퍼터로 하듯이 피칭 웨지를 들고서 자, 퍼터처럼 치는 거예요. 퍼터처럼. 그렇지, 그렇지. 지금 어때요? top ball 깠죠? Top ball 깠는데 들어가잖아. 샌드웨지는 top ball 까면 절대 안 들어가. 자, 한 5개 정도만 쳐볼게요. 아, 10개 쳐보자. 자, 지금도 top ball 깠어요. 근데 저기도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그 감만 익혀요, 감만. 너무 세게 안 쳐도 되니까.
그렇지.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지금처럼 치더라도 커다란 실수가 없어요. 좋아, 좋아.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치퍼라는 걸 사용할 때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자, 그러면 요 형태를 한번 보고요. 물론 뭐 오케이가 아닌 게 한 3개 정도 있어요. 3개 정도 있는데 이 똑같은 상황을 샌드웨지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는 피칭을 들었었는데 지금은 샌드 해볼게요. 봐, 일단 1번부터 꽝이에요. 몇 개나 저렇게 모일지 한번 해볼게요. 저렇게 손목을 쓰니까 뭐 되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커다란 실수를 했을 때의 문제예요. 지금 요것도 조절하다 보니까 많이 넘어가네요. 지금 얘도 많이 갔죠. 그러니까 이게 같은 자리에서 몇 번을 봐요. 이런 거 실수하면 완전 끝이고. 이거 봐요. 이게 일부러 치는 거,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못 치는 거 아니죠. 그 정도 레벨까지는 아니니까. 지금 같은 자리에서 계속 치고 있거든요. 저거 안 깠으면 한참 갔겠죠. 지금도 약간 짧은 맛이 있고. 이것도 지금 약간 짧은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랑 비교하면 오케이가 아닌 게 이거 2개 오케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얘 하나 깐 거 있어요. 제가 4개, 5개, 6개, 7개. 한 12개 중에 50% 이상이 오케이가 아니에요. 근데 아까 피칭 웨지로 쳤을 때는 3개 빼고는 오케이였었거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무조건 피칭을 드는 게 좋아요. 지금 야리꾸리 한 대를 지금 찾아가지고 이걸 하는데 그라스 벙커 같은 분위기인데 이렇게 떨어졌을 때 보통은 이런 데에서도 보통 고수들은 이런 56도라든가 이런 걸 되게 잘 써요. 56도를 그냥 들고서 평범하게 그냥 이렇게 쳐주면 저렇게 가거든요. 저기 지금 보면 들어가려고 그런다? 이렇게 치는데 이거를 굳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풀이 옆풀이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보시면 이렇게 걸리잖아요. 이거를 초보자가 치긴 너무 어려워요. 근데 피칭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잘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다시 가져와 봐요. 샌드하고 피칭하고. 자, 그러면 여기서도 초보들은 뭘 쓰는 게 좋은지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 상태에서 피칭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약간 그지 같은 라인인데 피칭으로 방향 맞춰봐요. 방향 우측 보고. 네.
네, 하나. 계속 자신있게 쳐봐요. 그냥 평범하게. 일단 올라가는 게 중요하긴 한데 그 느낌을 10개를 치면 12개인가 치면서 알아봐요. 어떻게 쳐야 저 부분까지 갈까. 그렇지. 좋네요. 이건 되게 좋네요. 거의 오케이. 그렇죠. 지금 이렇게 약간 그지같이 쳐도 지금 올라간단 말이에요, 일단. 그러니까 지금 기술적인 거는 하나도 안 가르쳐준 상태예요. 자, 그냥 이렇게 쳐볼게요. 지금 약간 왼쪽을 보고 치는 경향이 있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이건 그린에 올라가는 개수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해도 그린은 올라가죠. 아무튼 퍼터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지금 약간 그지같이 갔는데도 홀컵을 이용해 잘 가고 있어요. 아직 초보라 에임도 약간 이상하긴 한데. 그렇죠, 그렇죠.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거기 맞고. 좋아요. 이게 또 오히려 띄우기가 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지금 저쪽 그린을 보면 유효한 게 한 5개 정도 돼 보이거든요. 5개. 자, 그러면 그대로 요거를 샌드로 그대로 쳐볼게요. 개수 그대로 와서. 지금 유효한 게 퍼팅으로 넣을 수 있는 게 여기 5개입니다. 5개. 이거 5개.
내일 빼 안 됩니다.
예.
<laughs> 예.
4개예요? 아, 저게 약간 길긴 하네.
예.
한 4개 정도, 4, 5개. 자, 이번에는 똑같은 자리에서 이제 샌드를 들고 쳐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자리에서. 아, 일단 깎고요. 좀 넘어갔고. 아, 이건 훨씬 잘 쳐. 이건 뭐 오케이도 아니야. 이거는, 예, 올라가기만 했어요, 겨우. 아, 이것도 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일단 까요. 아, 요건 좀 적당하게 가긴 간 것 같은데 이것도 그렇게 붙지는 않았을 거야. 많이 뜨기 때문에 저게 실제로 가까이 가지가 않아요. 아까 피칭으로 친 거랑은 많이 다릅니다. 아, 이것도 오케이 거리는 아니죠. 아, 이것도 많이 벗어났고. 그래도 이게 먼저 피칭으로 좀 친 맛이 있어서 처음부터 치는 것보다 낫긴 나은데도 불구하고 오케이는 지금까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피칭으로 쳐서 그 감을 익혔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만약에 샌드부터 친 다음에 피칭으로 쳤으면 훨씬 더 좋았을 거예요. 이거 이번에도 깠죠. 야, 저건 까서 오케이야. 저건 오케이 거리 아니죠. 자, 비교해 볼게요. <laughs> 비교해 보면 없어, 없어. 아예 없어. 오케이가 없어. 왜냐하면 이 공은 아까 요 공은 나가는 공인데 이거 맞고 들어온 거잖아. 그러니까 아예 오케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더 쉬웠어요?
피칭이 쉬셨습니다.
의외로. 의외로 피칭이 더 쉽죠. 어려울 것 같은데.
피칭이 훨씬 쉬웠습니다.
예. 그냥 요런 거예요. 요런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칭을 사용하시는 게 좋다. 이 나간 것도 훨씬 많잖아요. 그죠? 요번에는 요런 좀 메마른, 좀 딱딱한 라이에서 저기까지 한 10, 한 2, 3m 됩니다. 그러니까 요쪽에서 한번 쳐볼게요. 일단은 공평하게 샌드 먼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로 저기를 칠 때 홀에 몇 개나 좀 접근하는지. 예. 샌드웨지죠. 예. 오, 비슷해. 예. 근데도 훨씬 좀 짧죠. 예. 아, 이것도 많이 지나갔고요. 요건 좀 비슷하게 갔는데, 그래도 좀 한참 못 미쳤고요. 예. 요건 비슷하게 갔어요. 하나, 하나. 하나 유효타. 요 정도 치니까 하나 유효타 나오네. 요거, 아, 근데 방향이 영 아니고요. 하나, 하나. 생각보다 잘 치네. 요거 연습 많이 해서 그래, 방금. 오, 근데 저것도 확 지나갔고요. 아, 이거는 터무니없이 짧고. 이런 거 많이 나오시죠? 뒷땅. 말도 안 되는 뒷땅. 아, 이거는 비슷하게 갔어요. 비슷하게 갔어. 오케이. 두 개, 두 개. 이거 봐. 이런 거 나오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자주 나온단 말이야. 오! 아, 저건 좀 길었는데 맞았네요. 아무튼 뭐. 이건 짧죠. 이건 무조건 짧죠. 예.
이거 뒷땅. 지금 볼게요. 지금 요렇게 가서 한 게 한 2개 정도. 예, 이렇게 쭉 돼 있죠. 2개 정도. 2개 정도입니다. 나간 것도 있지만 2개 정도. 자, 이번엔 또 똑같은 위치. 아까 요 부분에서 요 부분. 자, 똑같은 위치에서 피칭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확실히 맞으면 좀 많이 굴러가죠. 그렇지. 아우, 저거 안 맞았어야 되는데, 씨. 좋아요. 아, 저거 안 맞아야 되는데 딱 맞았는데, <laughs> 거리. 이게 일단 저쪽으로 가는 게 편하게 보여요. 지금 한 3개 정도 들어갔어, 3개. 공이 맞아가지고 그렇지. 요거 봐봐. 이것도 거리감이나 이런 데 있어서 탄착군이 아까랑은 달라요. 이게 지금 깠는데 까도 저렇게 가죠. 뭐가 됐던 방향은 뭐가 됐던 거리감은 맞습니다. 이거 깠잖아. 완전 깠잖아. 그래도 홀을 향해서 갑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터무니없이 뒷땅을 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얘는 지금 뒷땅을 쳐봐, 줘봐, 줘봐. 가는 게 달라요. 가는 게. 지금 저쪽에 볼이 맞아서 안 간 거 빼고, 이거 봐, 지금 이렇게 터무니없이 후루탈탈인데, 저 가잖아. 들어가겠다? 저기 가죠. 이것도 지금 여기 맞았는데, <laughs> 어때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어때요? 생각보다.
좀 거리 있는 거는 피칭으로 쳤는데 실수가 나도 가긴 가는데요.
예. 예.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 맞추는 연습을 좀 해야 돼. 지금 연습이 하나도 안 된 상태인데도 이게 샌드보다 훨씬 낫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린 주변이 훨씬 더 쉽긴 쉽네요. 그죠?
예, 예.
여기는 좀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서 감을 익히기가 좀 어렵고 이거 연습을 따로 해야 되고. 근데 아무튼 커다란 실수는 하지 않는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 피팅으로 칠 때도 그냥 퍼터 하듯이, 원거리에서도 퍼터 하듯이 이렇게 누르는 건 아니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퍼트 하듯이. 예. 퍼트 하듯이. 예. 아, 그런 거 아니죠. 그냥 쭉쭉 퍼트 하듯이 그냥 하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배꼽이 나왔네. 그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이런 데 오시면 일단 퍼팅 연습 4발 10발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 물론 뭐 벙커샷이나 이런 거는 샌드 웨지로 해야 되겠지만 웬만한 곳은 피칭 웨지로 하는 연습을 좀 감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필드에서도 무조건 샌드만 들고 가지 마시고 피칭을 좀 많이 애용하시는 게 스코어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에 김프로 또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